이종배 의원님, 한국기계산업 감사합니다. 내빈께서
기계산업인 여러분 모두 기해년 새해 복
오십 년 역사를 연계하여 선정했습니다. 입니다.
모두에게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하시길 초 수출 오백, 오백억 불 돌파라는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정부는 여러분의 든든한 후원자로서 이천십팔 년 수출 확대 추세를 이천십구 년에도 이어나가서 이 년 연속 수출 오백억 달러 달성을 이루어낼 걸로 굳게 믿습니다. 정부도 민관합동 총력 대응체제를 구축하고 우리 업종별 특성에 맞춘 수출 바우처 구조 개편, 또 이백십칠조 규모의 수출금융 지원 및 수출 마케팅 예산 육십 퍼센트 이상 상반기 집행 등을 통해서 우리 기업들의 수출 활동을 적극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금년 한 해 수출 총력 지원과 더불어 기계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다각적으로 노력을 했습니다. 먼저 기계산업의 수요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동차 등 전방산업 부진으로 침체된 기계산업의 내수 활성화를 위해서 맞춤형 컨설팅을 통한 제조업 설비 교체와 현대화 지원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기계산업 내수 활성화뿐만 아니라 첨단 장비 도입을 통한 생산성 제고 효과가 산업계 전반에 파급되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둘째로 기계산업 지역별 거점 도시를 지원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군산의 건설기계, 김제의 농기계, 또 대구의 농구, 영주의 베어링 등 기계산업의 거점 도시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들 지역의 기술 개발과 시험 분석, 시제품 제작 등 업종별 특화 지원 기반 구축을 지속해서 혁신 역량을 갖춘 지역 기계산업 발전 생태계를 조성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로 기계장비의 스마트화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미 기술 개발을 진행하면서도 초기 스마트 기계 장비 제품 상용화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부도 업계와 발맞춰서 자율작업이 가능한 스마트 굴삭기, 지능형 크레인, 건설 로봇 등의 핵심 기술을 개발하는 이천억 규모의 알앤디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장비산업 수요 변화에 대응해서 최적화된 생산 시스템을 턴키 형태로 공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스마트 생산 시스템 패키지 기술 개발 사업도 기획 중에 있습니다. 아울러 기계장비 전후방 산업 간 협력을 위한 스마트 기계장비 얼라이언스를 출범하여 수요연계형 알앤디와 글로벌 네트워킹 활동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넷째로 장비산업 육성을 위한 기반 정비를, 기반을 정비하겠습니다. 금년 중 소재부품 특별법을 소재부품 장비 특별법으로 확대 개정해서 장비산업에 대한 지원 근거를 명확히 하고 또 공신력 있는 장비산업 통계를 정비하는 등 장비산업 육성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